장민호 부부의 신혼여행. 화려하고 감동적인 결혼식을 마친 후 장민호 부부는 마침내 결혼의 가장 달콤한 순간인 신혼여행을 떠났다. 인생의 대부분을 무대와 일에 바쳐왔던 장민호에게 이 시간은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 그에게 신혼여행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오랜 준비 끝에 맺은 사랑이 비로소 하나가 되어 서로의 마음을 온전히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었다. 그들이 선택한 장소는 잔잔한 파도와 부드러운 하얀 모래가 있는 한적한 섬이었다. 노을이 붉게 물든 해변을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가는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무대 위에 화려한 가수가 아닌 사랑하는 여인의 손을 꼭 잡은 한 남자로서의 장민호. 두 사람이 나누는 시선과 미소 속에는 그 어떤 말보다 깊은 평화와 행복이 담겨 있었다. 신혼여행 동안 그들은 일상의 속도를 잠시 멈추고 함께 요리를 하고 작은 마을을 자전거로 돌며 바다 위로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았다. 장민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Open quote. 화려한 신혼여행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조용히 있을 수 있는 곳, 파도 소리와 그녀의 웃음소리만 들리는 곳이면 충분합니다. Close quote. 그의 이 한마디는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 안에는 화려함보다 진심을, 세상의 시선보다 한 사람의 사랑을 택한 장민호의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그의 아내는 오랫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인물이었지만 이제는 누구보다 행복한 표정으로 그의 곁에 서 있다. 그녀는 단순한 반려자가 아니라 장민호의 인생을 완성시켜주는 친구이자 영감의 원천이었다. 사람들은 그가 아내를 다정하게 챙기는 장면들을 자주 목격했다. 따가운 햇살을 가려주고 손을 꼭 잡아주며 식당에선 그녀가 좋아할 음식을 먼저 골라주는 모습. 이 신혼여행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다. 그것은 두 사람이 앞으로 함께 써 내려갈 사랑의 첫 장이자 평생을 함께할 약속의 시작이었다. 수년 동안 팬들을 위해 살아온 장민호는 이제 한 사람을 위해, 한 가정을 위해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그의 눈빛에는 이제 더 이상 무대의 조명이 아닌 사랑하는 사람의 미소가 비춰지고 있었다. 그는 마침내 진정한 의미의 집을 찾았다. 그 집은 바로 사랑하는 그녀의 마음속이었다.